와, 황구지천 비행장 쪽 끝자락입니다. 음, 벚꽃이, 벚꽃이 잘 피었네요. 어. 아무튼 여기서 출발해서 의왕 저수지까지 주로 벚꽃 위주로 이렇게 풍경이 펼쳐지고, 그 다음에 저 건너편 쪽에 간간이 매화나무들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비행장 쪽 끄트머리 쪽은 여기 옆이 공단이거든요. 공단 쪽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. 황구지천까지 유명해져서 온 것인지 좀 헷갈리긴 하지만 저기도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유, 이놈의 벚꽃이 뭐라고. 나 벚꽃 떨어질 때 이쁘긴 하지만 어떻게 뭐 시 차원에서 홍보가 된 건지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? 그리고 심지어 오늘은 그 목요일입니다. 평일. 평일이고 오후 지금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늦은 시간에도 사람들이 많네요. 어, 건너편에 인파가 너무 많아서 촬영 자체가 거의 불가해서 그냥 이 건너편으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는 상대적으로 사람이 좀 적어요. 이게 절정의 벚꽃, 벚꽃 수량도 일단은 한쪽밖에 안 돼 있고 이쪽은 벚나무가 아닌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런지 잠깐만, 이것도 벚나무인데 늦게 피는 건가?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저쪽은 양쪽으로 벚꽃이 길게 서수원체육공원 방향까지 쭉 이어져 있고, 어쨌든 저기는 촬영 불가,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야, 일단 극과 극이네요. 저기 저 밑에 보면 굴다리 있습니다. 다리 쪽으로 넘어 들어오면 저 비행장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쪽도 왕송저수지, 의왕저수지 방향 쪽으로 이 길이 꽤 길어요. 한 육, 칠 킬로미터 되는데 육, 칠 킬로미터 동안 이렇게 벚나무가 있습니다. 벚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비행장만큼 이렇게 양옆으로 빼곡하게 심어져 있지는 않아요. 한쪽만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<laughs> 저기는 사람들 막 그냥 인파 수천 명이 왔다 갔다 하고 여기는 한 명도 없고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그래서 한적한 벚꽃 산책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가끔가다 자전거 한 대 지나갑니다.
아, 차도 어쩌다 한번 지나가, 여기 차 지나가서 그런가? 차, 차도 어쩌다가 한 번씩은 지나가거든요. 진짜 말 그대로 어쩌다 한 번. 자, 여기가 황구지천. 왕송저수지에서 발원해서 내려오는 황구지천입니다. 이 물줄기가 비행장을 관통하기 때문에 이거 비행장만 관통하지 않았으면은 이 물줄기에 따라 병점까지 바로 이어집니다. 이 병점까지 흘러가거든요. 근데 이제 비행장 때문에 중간에 길이 끊긴다는 거, 그건 참고하시고요. 끝까지 한쪽, 비록 한쪽 면이긴 하지만 이렇게 벚꽃나무가 쭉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벚나무도 보이시죠? 이 길 따라가면 또 권선, 권선구청도 나옵니다. 일단은 벚나무에 집중해 주십시오. 계속 있습니다. 이게 쭉 가다가 어, 쭉 가다가 이제 벚나무에서 매화나무로 바뀌긴 해요. 중간에. <clears throat> 매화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습니다. <laughs> 흩날리는 모습은 벚꽃이 더 좋지만 향이 진짜 너무 끝내줘요. 그리고 심지어 그 벚나무 같은 경우는 버찌라고 해서 조그만 검정색 열매가 열려요. 근데 이거는 특별히 술 담가 먹는 거 빼고는 뭐 활용도가 없거든요. 근데 매화는 매실, 매실이라고 하는 과실이라고, 과실로 봐야겠죠. 그 열매를 맺습니다. 매실 장아찌도 있고 뭐 매화주 끝내주고 <laughs> 여러모로 참 훌륭한 나무가 매화나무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벚나무를 소개하러 온 거기 때문에 아우, 사람들 많은 데서 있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오니까 괜히 기분이 좋아지네요. <laughs> 이제서야 업이 되네. 어휴. 이 황구지천이 비행장 방향 쪽으로는 사람들이 엄청 몰린다는 거, 그거, 그거 꼭 주의하시고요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찌됐든 봄이 와서 좋네요. 아우, 사계절 중에 봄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이야, 이렇게 한가한 길을 저 혼자 걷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주 해피하네요. <laughs> 이 벚꽃을 보는 것도 참 좋은데 더 중요한 거는 이 경치, 이 경관이 좀 저 한, 한 명을 위한 그런 공간 같아서 그게 더 기분이 좋습니다.